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일절 아침 인사드립니다. 오늘 천구백십구 년 삼일 만세운동이 있은 지 구십구 주년입니다. 그러니까 백 주년까지는 꼭 일 년이 남은 거죠. 그래서요, 오늘 뉴스쇼에서는 삼일절을 맞아 우리 아픈 역사를 되돌아보고 또 삼일절의 의미를 되짚어보는 조금 특별한 방송을 준비해봤습니다. 애청자 여러분도 오늘은 좀 편안한 마음으로 함께 하시죠. 김현정의 뉴스쇼 출발합니다.
여러분, 나는 윤이상입니다. 내가 구라파에 체재하던 삼십팔 년 동안 나는 한 번도 충무를 잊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 잔잔한 바다, 그 푸른 물색, 그 잔잔한 조목을 스쳐가는 바람도 내한테 음악을 들렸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 들으신 이 음성 작곡가 윤이상 선생의 생전 육성입니다. 아, 상처 입은 용으로 불리던 작곡가 윤이상 선생. 독일 베를린 공원묘지에 안치되어 있던 그분의 유해가요, 얼마 전에 고향인 통영시로 돌아왔습니다. 충무, 그러니까 지금 충무가 통영으로 불리고 있는 거죠. 살아생전에 그렇게 그리워하던 고향 땅이지만 발을 한 발자국 디디지 못했는데 유해가 되어서야 이제 돌아올 수 있었던 사연. 오늘 삼일절 첫 인터뷰 통영국제음악재단 이용민 예술기획본부장 연결해서 들어보죠. 아, 이용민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유해가 지난 이십오일에 돌아왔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아직 이장을 기다리고 있다고요.
예, 저희가 삼월 삼십일 통영국제음악제 개막날에 맞추어서 선생님을 이제 제대로 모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개막날에 이렇게 일부러 딱 맞추시는 이유가 있어요?
아무래도 개막일 날 되면 뭐 경향 각지에서 많은 애호가들도 오시고 하니까 선생님 이번에 오실 때는 좀 환영받고 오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예, 좀 일찍 오신 거죠.
아, 그런 의미로.
네.
아, 그러네요. 쓸쓸하게 혼자 돌아오셔서 이장되는 그런 것보다는 기왕이면 아, 많은 음악 애호가들과 함께 환영 인파 속에서 돌아오시라 이런 의미.
네. 네. 네, 계절도 그땐 좋아서도 꽃도 많이 피고 봄이 완연할 때 아니겠습니까?
그렇겠네요.
네.
그렇겠네요. 그렇겠네요. 많은 분들이 뭐 윤이상이라는 이름을 지금 모르는 분은 없을 겁니다. 많은. 도대체 윤이상 선생이 무슨 사연으로 한국 땅을, 고국 땅을 밟지 못했던 거지?
네.
또 가물가물해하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젊은이들은 또 모를 수도 있고요.
네.
아, 왜입니까?
윤이상 선생님 이제 천구백십칠 년생이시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 특히 젊은 분들에게는 아주 오래된 이제 인물이실 수 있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분이 이제 인생이 어떻게 보면 좀 꼬이게 시작된 그 동백림 사건도 요즘 젊은 분들은 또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예. 천구백육십칠 년 동백림 사건, 동베를린에 근거를 둔 간첩단이 뭐 암약하고 있다.
육십칠 년. 네네.
이렇게 된 사건이죠.
예, 예.
간첩 사건.
예, 예. 뭐 이제 정부에서도 밝혔지만 이제 상당 부분 조작된 부분이다 해서 명예가 어느 정도 회복된 양 돼 있습니다만은 또 이제 불과 몇 년 전에는 통영의 딸 신숙자 사건이라고 해서 통영의 아들 윤이상이 통영의 딸 신숙자 씨, 그 오길남 부부를 가족과 함께 속된 표현을 하면 북에 팔아먹었다, 뭐 이런 프레임으로.
예. 예, 예. 어.
그래서 요즘은 이제 이것 때문에 윤이상 선생님이 아주 나쁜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 두 번째는 뭐예요? 동백림 사건이야 워낙 유명합니다만 그 두 번째는 뭡니까?
네. 그게 이제 오길남 박사라고 이제 그 제독 경제학자인데요.
예, 예.
그분이 이제 통영 출신의 부인을 맞아서 그분이 이제 북에 전향을 해서 가셨다가 가족만 남겨두고 다시 이제 혼자서 탈출을 하셨어요.
예. 음흠. 예.
그래서 나오셔가지고 이제 다시 또 우리 남한에 재전향을 하셨는데 이분이 쓴 책 안에 이제 내용이 윤이상의 권유에 의해서 우리는 북에 갔고 뭐 그로 인해서 우리 가족이 이렇게 해체되었다.
예. 예. 어. 어허.
우리 가족들은 아직도 요덕 수용소에 이제 있다. 아, 그리고 이제 윤이상 선생이 원망하는 게 이제 뭐 한마디로 말하자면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내가 그때 전향한 이유는 윤이상의 어떤 꼬임 때문이다 이런 식으로 적은 거군요.
뭐 그런 일종의 그런 겁니다. 예. 근데 그게 이제 그분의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이 그대로 지금 우리 국민들한테 각인이 좀 돼 있는 것 같고요.
예. 그런데 사실관계는 어떻게 파악하고 계세요?
윤이상 선생님은 이제 오길남과 나라는 그 또 글을 남겨놓으셨어요.
예, 예.
간단하게. 예, 거기는 보면 이제 한마디로 그런 사실이 없다고 오길남 씨를 제대로 만난 건 오히려 오길남 씨가 탈출하고 난 이후에 어, 저희 가족을 좀 구해주는데 역할을 해주십사 하고 만났을 때가 제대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본 게 처음이다.
음. 아,
그 이전에는 한인사회에서 멀찌감치 있어 본 게 다다.
처음이다.
이런 부분인데 한 분은 이제 돌아가셔 계시고 또 한 분 아직 살아 계시고 하니까 아무래도 살아 계신 분 목소리가 조금 더 반영이 되는 것 같고.
예. 예, 예. 그러면 좀 일방적으로 이야기가 돌면서 윤이상 선생이 또 이념의 <laughs> 희생이라, 희생양이랄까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뭐 그런 식으로 또 매도가 당하, 되고 있군요.
예. 예. 그래서 그 가족들이 그 몇 해 전에 그래서 이제 사자의 명예훼손으로 고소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것도 지금 일종의 홀딩이 돼가지고 사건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음. 아. 윤이상 선생 유족들이 이 오길남 씨에 대해서, 오길남 박사에 대해서 또 명예훼손 소송을 걸었는데 보류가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계류, 그 그냥 보류되어 있는 상태고 뭐 특별하게 이게 진행이 안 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어허. 자, 그렇군요.
그래서 네.
그러니까 돌아오시긴 돌아오시는데 또 약간 심란한 상태에서 마음이 좀 찜찜한 상태에서 돌아오시는 거네요, 윤이상 선생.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이제 인터넷에 그 보도를 보고 밑에 댓글을 보면 아, 근데 가슴이 너무 아픈 거죠.
예.
그래서 적어도 사실관계는 명확하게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음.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군요. 예.
윤이상 선생, 어쨌든, 어쨌든 분명한 건 남북의 어떤 체제 경쟁이랄까요? 체제 경쟁이 극에 달하던 때에 둘 사이를 어떻게든 연결해 보려고 뭔가를 좀 해보겠다라고 힘썼던 상징적인 인물? 뭐 이렇게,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북도 왔다 갔다 하고 음악을 가지고 교류했던 건데 그것 때문에 간첩으로 찍히셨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처음부터 뭐 북하고 인연이 됐던 건 아닐 테고, 아, 육십삼 년대 방북을 했죠, 처음에.
예. 예, 예.
이게 이제 육십칠 년도에 이제 간첩단 사건이 되게 되는 계기인데, 간첩 행위를 하러 간 건 아니고, 그 당시는 또 지금하고는 또 국내외 상황이 다 달랐을 테고, 또 선생님 계셨던 베를린이라는 도시가 가진 상징성도 있습니다.
음. 예. 그렇죠.
거기가 또 분단 도시였고, 그래서 이제 거기 이제 고구려 강서대묘 사, 사신도라는 그림에 이제 선생님이 상당히 작품의 화두였기 때문에 그걸 좀 보러 가시고, 또 통영의 친구 최상환이라는 친구가 그분은 월북을 하셨죠.
예. 음. 예.
그래서 그 활동을 평양에서 하고 있다 해서 친구도 만날 겸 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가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북한에 그 고구려 그림이 있어서 그 그림에 관심이 있어서도 그렇고 친구도 만날 겸 겸사겸사 북한에 갔던 건데 마침 그때 사실은 공안 사건이 좀 필요했고 국내 정치적으로는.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여기 뭐 그때 부정선거를 좀 덮어야 되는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예, 그러니까 간 건 사실이지만 뭐 그때는 국가도 미성숙했고 뭐 해외 나가는 것도 어려웠지 않습니까, 그 당시는.
그렇죠. 예. 간첩으로 몰린 거예요. 음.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이후에 여기서 이 년 동안 복역을 하고 국제사회 구명운동에 힘입어서 이제, 어, 결국 망명의 길을 걷게 되는데, 뭐 선생님이 이제 남도 북도 다 내 조국이다라는 인식이 있었기 때문에 남한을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북을 간 것이고, 북에 가서 전향을 한 것이 아니고 그냥 그때그때 방문을 해서, 예, 뭐 음악회 같은 거 같이 의논하고, 그러다가 이제 선생님이 이제 광주 민주화 운동 이후에 이제 현실 참여적인 곡을 좀 씁니다.
음. 예. 아하. 방문이죠. 음. 음. 예, 예.
광주의 영혼이라든지 화염 속의 천사라든지 이런 곡들을.
어.
그러니까 또 좀 불편해지는 거죠.
또, 또.
예, 또 좀 우리 보수적인 분들은 또 싫어하게 되고, <laughs> 예.
음. 그 정권에서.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구십사 년도에 문민정부 들어와서 와이에스가 청원을 해서 들어올 뻔 하셨죠.
예.
그때는 남북 합동음악회를 선생님이 직접 기획하시고 통일이랄까 화해에 기여하시려고 했는데, 그때도 이제 또 그동안에 있었던 일에 유감 표명을 좀 해주었으면 좋겠다라는 우리 정부의 뜻이 전달되어서 거의 공항까지 오셨다가 이게 뭐 말, 말을 좀 잘못하면 내 인생 자체를 부정하는 일이라, 예, 이렇게 들어갈 수는 없다.
음. 아. 예. 음. 음흠. 그래서 돌아가셨어요. 예.
예, 도로 돌아가셔서 일본까지 오셔가지고 통영 앞바다가 보이는 곳에서 육성도 남기시고 그 이듬해 돌아가시게 되신 거죠.
그랬죠. 제가 듣기로는 그 벽에, 윤이상 선생의 집 벽에 통영 앞바다 사진이 붙어 있었다. 얼마나 그리워했으면 그 사진을 매일 바라보셨다.
네, 네,
이런 얘기 들었어요.
네. 제가 그 유품을 이제 가지러 이천구 년 연말부터 제가 독일을 갔었는데, 그 침실, 그 침대 머리맡에 딱 그게 이렇게 있으시더라고요.
예. 음, 음.
한 육십 년대 초반 정도 되는 통영 풍경이 아마
끝내는 못 보고 돌아가신 거잖아요. 그 앞바다를.
그렇습니다. 예, 예,
끝내는, 끝내는. 자, 그런 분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분단의 희생양이고 이념의 희생양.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서양 현대음악사에서 윤이상 선생의 위치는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어느 정도라고 보면 돼요?
예. 어, 뭐 많은 수식어들이 있으신데 그 사실은 우리가 뭐, 그 음악 시간에 학교 음악 시간에 보면 무슨 뭐 바로크, 고전 시대, 낭만 시대, 국민악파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예. 음. 하죠.
그 이십 세기를 이제 현대음악 시대라고 하면 이십 세기 이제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이제 이점 형성이 안 되는 거죠.
예. 음.
각계격파를 하고 있을 때 선생님이 동양의 어떤 음악적인 어법을 서양 어법과 접목시켜서 어떻게 보면 뭐 아직까지 어떤 특별한 이점으로 대접받지는 못하지만 그 누구도 지금 이십 세기의 이점으로 지금 현재 인정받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음. 예. 어.
그래서 그런 이점의 하나로 갈 수 있는 정도의 어떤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몇 안 되는 이십 세기 작곡가 중에 한 사람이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요.
어.
어,
서양 음악에 동양 음악을 접목시켜서 뭐 이즘까지는 아니지만 이즘 직전까지를 완성한 분.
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작가라는 게 돌아가시고 나면 또 그 다음에 작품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이분 작품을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기 때문에, 예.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맞아요. 가치가 또 그렇죠. 그렇죠. 위상이.
그래서, 그래서 더 안타깝습니다. 세계적인 이십 세기 작곡가를 우리 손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 지금 뭐 어떻게 보면 독보적으로 치고 나가는 분이 계시지는 않거든요.
에. 음.
그리고 서양에 있는 분들도 살아계실 때 이십 세기 현존하는 오 대 작곡가로 평가를 했기 때문에 정말 그런데 지금 노력을 기울이고 음악가를 음악가로 제대로 평가하고 조명하는 데 노력을 기울여도 그 아까울 판에 <laughs> 소모적인 논쟁에 이렇게 휘말리게 하고, 예, 이게 너무 시대착오적이지 않은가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음. 그러니까요. 정말 안타깝네요. 정말 안타깝네요.
네, 네,
돌아가시고 나서까지 이런 이념 갈등의 희생양으로 계속 삼고 있다는 게 참 안타까운데, 아, 어쨌든 이제 고향으로 돌아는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대로 자리를 잡으시게 됩니다.
네.
삼월 삼십일 음악제와 함께 윤이상 선생을 기리는 무대와 함께 펼쳐지는 건가요?
저희가 이제 그날은 독일의 보쿰 심포니가 저희 개막 공연을 합니다.
예.
바이올리니스트 정경화 선생님하고 그 통영국제음악제 이천십팔 개막 공연이 있는데 그, 그날 레파토리가 이제 또, 어, 광주의 영혼이거든요.
음. 아, 윤이상 선생의 곡.
예, 그래서 이제 그거 준비되어 있는데, 어, 오전에 이제 이장을 하고 오후 두 시쯤부터 그 일반인에게 개방을 해서 추모하실 분들은 와서 추모하시고 나머지는 이제 한 열흘 정도 그 음악 바다에 풍덩 빠지시면서 또 추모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추모도 하고 윤이상 선생의 곡도 듣고 윤이상 선생 아닌 분들의 곡도 다 연주가 되는 거죠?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통영국제음악제.
네. 저희가 스물다섯 개 공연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예, 아주 다양한 공연들, 뭐 바로크 시대부터 우리 현대음악까지, 또 우리 전통음악들까지, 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겸사겸사 삼월 삼십일부터 열흘 동안 펼쳐지는 그 통영음악축제 여러분 한번 들러보시면 좋겠네요. 오늘 삼일절 아주 뜻깊은 이야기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통영국제음악재단 이용민 예술기획본부장이었습니다. 김성환의 행간 시사평론가 김성환 씨 오늘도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삼일절 아침에 뵈니까 조금 느낌이 달라요.
예, 뭐가요? 제가 달라 보이나요?
오늘 뭔가 약간 결연해 보이는 느낌?
아, 고맙습니다.
<laughs> 우리 모두 다 독립운동의 후손 아닙니까?
고맙습니다. 이, 예, 그렇죠.
따지고 보자면. 그렇죠?
더군다나 이제 올해가 이 백 주년에서 딱 일 년 빠지는 구십구 주년이 되는 해거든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올해 좀 준비 잘해서 내년에 백 주년 때는 정말 의미 있는 행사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행간 오늘 그래서 관련된 얘기를 가지고 오셨다고요.
네, 좀 특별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서울광장 꿈새김판에 삼일절을 맞아서 아주 특별한 글귀가 내걸렸습니다.
서울광장에?
네, 작년 십이월 작고한 위안부 피해자 고 송신도 할머니가 생전에 한 말씀인데요.
음.
내 마음은 지지 않아. 이런 글귀입니다. 어, 그런데 이런 이제 그 글귀가 내걸렸는데 그런가 하면 우리 사회에서는 성폭력 고발 캠페인 미투 운동이 지금 막 들불처럼 번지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행간은 미투로 본 일본군 위안부 문제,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일본군 위안부 문제나 지금 우리 사회에 퍼지는 미투 운동이나 다 성폭력이라는 공통점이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주체가 누구냐? 뭐 전시냐 평시냐, 국가에 의해 조직적으로 이뤄진 범죄냐, 아니면 한 개인의 범죄냐, 뭐 그런 차이는 있지만 성폭력이라는 점에서는 본질적으로 같습니다.
음. 예.
아시겠지만 엊그제 일본군이 위안부 피해 여성을 집단 학살한 사실을 보여주는 영상이 공개됐잖아요.
그렇죠.
이 옥쇄짓이라고 하죠. 끝까지 싸우다가 안 되면 집단 자결하라, 이렇게 해서 내리는 명령인데요.
예, 예.
이게 천구백사십사 년 중국에 있는 일본 군한테 내려진 명령이라고 하는데, 이 당시에 이제 억울하게 끌려갔던 조선인 위안부들한테도 이 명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 사진 혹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 그러니까 서울시가 삼일절을 기념해서 개최한 컨퍼런스에 공개한 거죠?
네네, 맞아요.
예, 예. 서울대 연구팀이 발굴한 사진입니다. 아, 일본군이 조선인 위안부를 학살하고 매장도 안 했어요.
네.
그냥 산 비탈 구덩이 같은 데다가 이게 몇 명이나 될까요?
네.
한 대여섯 구, 시신 대여섯 구를 어, 사진에 공개된 건 그 정도죠.
그러니까 그거보다 더 많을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굉장히 처참한 모습들이 담겨져 있죠.
다 발가벗겨진 채 쓰레기 더미처럼 그냥 막 쌓여 있어요.
음. 근데 이게 위유, 이유가 그 지시를 조선인 위안부들이 어, 따르지 않았다. 그래서 학살을 했다는 거예요.
집단 자결을 하라고 했는데, 아니 우리 조선인 위안부 끌려간 그 사람들이 할 이유가 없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자겨, 자발적으로 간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그럴 거고, 그러니까 이렇게 학살을 했다는 얘기는 강제동원했다는 얘기고, 일종의 군, 군대의 한 부분처럼 취급을 했다고 하는 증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일본군이 강제동원을 하지 않았다고 하는 논리를 반박하는 굉장히 중요한 결정적인 자료가 되는 거죠.
예. 예. 그렇게 되는 거네요. 아, 그러니까 반세기 전에 벌써 반세기잖아요. 반세기 전에 발생한 일본군의 이 전시 성폭력하고 지금 우리 사회에서 불고 있는 미투 캠페인하고 이 두 가지 뉴스의 행간에도 뭐가 숨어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공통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 공통점은 한 피해자의 용기 있는 고발이 있었다입니다.
한 피해자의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 한국 사회에서 불고 있는 미투 캠페인, 미투 바람은 어, 서지현 검사의 성폭력 고발 때문에 시작이 됐잖아요, 사실은.
거기서부터 촉발됐죠.
예, 예.
예.
물론 이제 한국 사회 성폭력 문제가 뭐 어제 오늘 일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모두 다, 다 나서서 나도 이 피해를 당했다고 이렇게 연이어 피해자들이 고발을 하고 나서는 것은 결국 서지현 검사의 용기 있는 고백에서부터 시작됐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음. 네.
일본군 위안부 피해 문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니까 일제강점기 말기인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사십 년대까지 이루어졌던 행, 행위거든요.
네.
근데 해방된 지 무려 사십육 년이나 지나서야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음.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십사일 이 김학순 할머니가 내가 바로 그 피해자다 이러면서 대중 앞에 나섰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이, 이 용기 있는 목소리가 아주 큰 울림을 만들어냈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이백구십삼 명의 생존자들도 나도 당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북한, 필리핀, 인도네시아, 대만, 중국 등등에서 이 국경을 넘어서서 일본군 성노예 피해를 입은 여성들, 이분, 입은 피해를 입은 분들이 나도 그 피해를 당했다 이렇게 당시로 보면은 미투 운동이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음. 미투네요, 정말.
네네.
제가 이, 이, 이 일본군 위안부 피해 할머님들 인터뷰 여럿 했잖아요, 지금까지.
아, 그렇죠.
근데 이분들 말씀이 이 김학순 할머니 나서기 전까지는 내가 죄인이다라고 살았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누가 알까봐 너무나 두렵고 이 과거는 숨기고 평생을 가야 하는 몸이 더럽혀진 죄인 이런 느낌으로 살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네. 네, 맞습니다.
예, 김학순 할머니가 용기를 내면서 이게 공론화되면서 아, 이건 죄가 아니구나.
음.
오히려 내가 피해를 당한 거구나. 사과를 받아야 되는 거구나 라고 깨닫기 시작했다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서지현 검사가 방송에서 인터뷰했던 거하고 맥락이 거의 비슷한 얘기죠, 사실은. 그러니까 피해자들은 똑같이 그런 것들을 겪고 또 그 사실을 공개적으로 누군가가 앞서서 나섰을 때 이런 식으로 미투 운동처럼 번진다는 겁니다.
그렇죠. 예, 첫 번째 행간, 한 사람의 용기 있는 고발부터 시작됐다. 두 번째 행간은요.
두 번째 행간은 용서는 오직 당사자만이 할 수 있다입니다.
용서는.
네. 그러니까 한일 위안부 합의의 가장 큰 문제가 뭡니까?
피해자는 있어도 가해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부가 일본과 최종적 불가역적 합의라고 하면서 합의를 했잖아요.
예, 예.
근데 피해를 받은 당사자가 있는데 용서할 수 있는지 없는지 최소한 물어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더군다나 일본은 위안부 강제 동원 사실조차 인정하지 않았어요.
예.
거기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만약에 전 세계에 우리가 사실은 그렇게 했습니다.
음, 음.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역사지만 우리가 그 피해, 그것을 보상해 주겠습니다라고 나선다거나 이렇게 쓰면 또 모를까? 그렇지도 않은데. 근데 또 이상하게 배상금은 줬어요.
그렇죠.
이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요즘식으로 표현하면 내가 한 일은 기억이 잘 나지 않지만 어찌됐든 피해를 받았다고 하니 내가 미안하다.
음흠. 미안하게 됐다. 이거 먹고 털자.
음. 아, 예.
이걸로 퉁치자.
그렇습니다.
사실은 그렇게밖에 할머님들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그 미투 운동도 사실은 비슷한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가해자로 지목된 사람들이 뭐 죄송하다, 사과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활동을 접는 모습들을 보이잖아요.
예.
그런데 피해자들한테 구체적으로 어떤 폭력을 가했는지 그거에 대해서 인정을 잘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자진해서 사과를 한 최일화 씨 같은 경우에도 성추행 사과합니다라고 했습니다.
네.
그리고 후에 성폭행을 당했다는 피해자가 나타나니까 나 저 사람은 모르겠다.
음.
근데 그 성폭행 당했다는 피해자는 아주 구체적으로 그 당시의 상황을 묘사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사실은 사과를 먼저 했었어야 될 문제인 거죠. 근데 공개적으로 내가 사과합니다라고는 얘기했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행위를 했는지에 대해서는 인정하지 않고 있고요.
예.
그리고 또 앞서서 사과하는, 그러니까 피해자가 나서, 나서지, 나서지도 않았는데 면피성 자백까지 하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러니까 성폭력 사실 자백하는 것도 물론 의미가 있긴 한데요. 그렇지만 용서는 오직 피해자만이 먼저 해줄 수 있는 것이다.
자백을 하려면 진정성 있게 제대로 하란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진심 어린 사과, 피해자한테 대한 사과부터 먼저 하는 게 순서다라는 얘기입니다.
면피성 자백 안 된다. 그래요. 미투 운동과 삼일절에 바라본 일본군 위안부 문제 두 사안의 공통점 마지막 행간 갑니다.
마지막 행간은 이 차, 삼 차 피해와 음모론이 판을 치고 있다입니다.
음모론, 이 차, 삼 차 피해.
네. 위안부 피해 사실이 고발되고 난 다음에 인터넷 사이트, 특히 보수 인터넷 사이트를 중심으로 해서 어떤 얘기가 나왔습니까? 이 역사 바로세기 문제하고 또 관련이 있는 거기도 한데요.
음.
자발적으로 갔다.
자발적으로 돈 벌러 간 거 아니냐.
마치 해픈 여자 취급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돈 받고 성매매 해놓고 왜 피해자인 척하느냐, 뭐 이런 식의 주장도 했었고.
사실은 지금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주장인데 처음에는 여러분 이런 주장이 나왔던 거잖아요.
<laughs> 아 그리고 대학 교수가 이 저 책을 발간하면서 이런 얘기까지 비슷한 톤으로 쓰기도 하고 그랬었잖아요.
예. 아, 그랬던 적도 있죠.
그래서 명예훼손으로 뭐 이심까지 가서 지금 어 명예훼손 유죄 판결을 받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예, 예. 예.
어 그리고 미투 운동을 촉발시킨 서지현 검사 폭로한 직후에 어떤 얘기가 검찰 내부에서 나왔냐면요. 이것도 제가 직접 들은 얘기기도 한데 인사발령에 불만을 품고 벌인 일 같다.
음.
뭐 성격이 모나서 좋아하는 동료 검사가 별로 없다.
사안의 본질과 관련 없는 얘기가 일종의 음모론 같은 게 검찰 내부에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팩트는 성추행을 당했느냐 안, 안 당했느냐 이 부분인데 인성이 어떠니 성격이 모나서 뭐 친구가 있느니 없느니 이런 얘기가 거기서 왜
네. 능력이 안 좋니 뭐 이런 얘기. 그리고 사실은 언론도 좀 반성할 부분들이 있는데요.
언론도.
그러니까 피해자가 어디 없나, 피해자 찾기에 혈안이 돼 있는 모습들을 보인 거나 음. 아니면 피해자의 고백을 여과 없이 선정적으로 너무 지나치게 구체적으로 묘사하는 것은 피해자들의 오히려 수치심을 불러일으킬 가능성도 사실은 있거든요.
그리고요, 이제 더 중요한 거는 그 취재를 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취재 과정에서 피해자들한테 그렇게 상처를 준다 그럽니다.
음, 음, 음. 그 질문하는 거죠. 어떻게 해요?
질문하는 방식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당했어요?
더 센 거 없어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피해자가 이게 지금 뭐지?
어, 예, 예, 예. 어, 맞아요. 그러니까 조심조심 해야죠.
그럼요.
그걸 가지고 막 뭐가 없냐 이런 식으로 취재하는 것은 진짜 폭력적인 것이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뭐 누구의 공작이다 아니다 이런 논쟁까지 지금 가세를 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위안부 강제동원과 미투 운동은 인권의 문제입니다.
음.
그러니까 다른 논쟁에 끼어들 틈이 없고 그래서도 사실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두 사안의 공통점을 오늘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과거의 역사를 쓰고 있는 게 아니라 현재의 역사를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중요한 부분 말씀하셨어요. 예. 위안부 문제는 아직 해결되지 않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네, 맞습니다.
미투 운동 물론이고요.
미투 운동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폭로에서만 그칠 게 아니라 그 다음 대안을 찾아야 된다는 점도 반드시 기억해야 될 점.
그렇죠.
오늘 삼일절 맞이 행간 잘 짚어주셨어요. 제가 아까 삼일절에 결연하게 오신 것 같다고 했는데 주제도 상당히 결연했습니다.
앞으로도 결연하게 살겠습니다.
<laughs>